요게 최근에란 뜻이죠. Recently, 최근에 음, 여기 동사하고 사용했다. 이게 주어고, 한 예술가가 뭐 줄여서 에이아이지만 Artificial Intelligence 이렇게 쓰죠. 에이아이를 사용했는데 시스템까지가 이제 하나의 구고 어, 만들려고, 그래서 뭐뭐 하기 위해서니까 in order to 또는 그냥 to 이렇게 쓰죠. 뭐뭐 하기 위해서, 이미지를 창출하기 위해서 위에 있는, 약간 교과서에 그림이 있는 것 같아요. 위에 있는 이미지. 보통 이렇게 뒤에 붙여요. 이미지 옆 뒤에다가 위에 있는 이미지. 그리고 art contest 하면은 예술 전시, 전시회, 대회 뭐 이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결국 그 이미지가 수상을 했네. 일 등. 우리 일 등, 이 등 할 때 first place라는 단어를 등이라고 이제 사용하거든요. 장소, 지위 이렇게. 그리고 분야를 쓸 때 이렇게 그 category라는 단어를 써요. category. 그래서 디지털 아트 분야에서의 일 등을 수상했다. 이것은 어, 야기했다 이런 뜻이고 동의어로는 보통 resulted 과거니까 in 이렇게 써도 돼요. To resulted in. 그리고 controversy는 좀 어려운 단어죠. 논란. 논란을 야기한 거지. 예술계에서는. 그러니까 일부 사람들이 이제 불평을 한 거야. 에이아이 내용을 가지고. 그래서 that은 접속사고 뭐 알다시피 complain이 타동사니까 뒤에 이제 목적어를 써야 되는 접, 접속사로 이제 들어온 거죠. 그 예술가가 그냥 단순하게 시스템, 아까 에이아이 시스템을 시스템에게 기본적인 지시들만, instructions, 지시들만 제공한 거였지. 그러니까 이제 에이아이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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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이렇게 한 거잖아요, 그지? 해봤으니까 지피티 해봤지, 그지? 그러면 요게 시험 문제로 조금 자주 나오는 부분이 요건데 여기다 for를 쓰면은, 자, 다시 A, B라고 이제 써볼게. 그러면 시스템 A에게 basic instruction B를 제공하다는 뜻이 되잖아. 얘가 받은 거지, 어떻게 보면, 그지? 근데 for를 쓰면은 A, B가 바뀌어야 돼. 그래서 B가 앞으로 오고 A가 뒤로 가. A를 위해서 B를 제공하다 이런 뜻으로 해석이 돼. 그래서 요거는 시험 문제로 간혹 나오니까 잘 알아두고 계세요. For 조심하시고. 그리고 Let it do all the work 라고 하면 되고, 그러면 이제 let도 동사인데 여기 앞에 다시 돌아오면 요 provided라는 단어도 동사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병렬로 이어진 거야. 여기 병렬로. 그래서 let이 지금 삼 단 변화가 let, let, let이니까 과거형이겠죠. 그 it은 뭐냐 했을 때 목적어인데 아까 얘기했던 시스템이 되겠죠. AI 시스템. 그죠? 여기다 에이아이라고 살짝 쓰시고 대문자로. 그래서 에이아이에게 do 하라고. 이거 목적격 보어죠. 네, 사역동사 쓰고 있는 거니까 뭐를? 모든 그러한 일들을. 음, 여기 뭐 여담인데 여기 of 써도 되고 안 써도 돼. 근데 어떤 의미냐면 of를 쓰면 어 얘가 주가 되는 거야, all이. 근데 of를 안 쓰면 하나의 묶음이 돼버리는 거야. 그런 현상이 있는 거지 의미적으로 차이는 크게 없다. 자, 다음에 어, 그래서 걔네들이 뭘 느꼈냐면 여기 주어 동사가 또 시작이 되는 거 보니 네, 여기 that이 생략된 거예요. 접속사. 그래서 어, 이것은 뭘 느꼈냐면 공정하지 않다라고 느낀 거지. 누구에게는? 이게 나머지라는 표현이잖아. The rest of가. 그래서 그 작가들, 대회에 참여한, 그죠? 다음에 대회에 참여한 작가들에게는, 나머지에게는 공정하지 않다고 느낀 거지. 그러나 그러나 네, 이거 잦은 실수하는 were, was 네, 단수 복수 주의하시고 people이 주어입니다. 뒤에 어, there이 주어가 절대 아니죠. 또한 사람들이 있었대 하고 관계대명사를 살짝 뒤에 써서 어떤 사람들이냐면 흥분했던 뭐에 의해? 그지, 에이아이의 그 잠재력. 우리 포텐 터졌다는 말을 그쵸? 쓰는데 여기 potent라는 단어도 사실은 아 poten potent potent까지가 명사형으로 쓰긴 써. 근데 이제 원래 full name은 potential이에요. 이게 명사예요. 형용사 아니에요. 조심하세요. 네. 그래서 오늘날 수많은 뭐 numerous는 쉽게 말하면 many예요. many. 그래서 수많은 AI 프로그램들 S가 있죠. 복수명사이 있고 또 관계대명사 써서 이렇게 수식하는 거죠. 만들 수 있는 다양한 형태의 예술을 이미지, 노래, 소설을 포함하여 해서 including은 분사지만 such as랑 보통 많이 바꿔 쓰죠. 아니면 간단하게 like 이렇게 써도 상관없는 네, 전치사 취급하시면 돼요. 이건 including 자체는.
근데 이제 예시로 들어가 보면 그 에이아이 이미지 그 generate 하면 이제 생성하다라는 동사니까 generators 하면은 제조기, 생성기라고 사람으로 취급하지 마시고 좀 프로그램으로 취급하시면 돼요. 는 만들어낸다 이미지들을 하고 based on 해서 뭐에 근거해서 우리의 어, 문자 또는 글, 텍스트 요청들에 기반하여. 그렇죠? 그리고 걔네들은 이러한 짓을 하고 있다, 이러한 일을 하고 있다, 기분 나쁘겠다, 이러한 일을 하고 있다, 뭐 함으로써 by ing 복사함으로써 다른 이미지들을, 그 이미지들은 만들어졌던. 에이아이가 이제 뭐 굳이 따지는, 따지자면 정보를 여러 곳에서 수집해서 이렇게 뭐 재창출하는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인간에 의해서 만들어진 걸로 만든 거죠. 쉽게 말하면. 그래서 이러한 어, 생성기들은 뭘 갖게 되냐면 네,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을 갖는 거지. 이 단어도 이제 명사형 analysis 알고 계셔야 되고요. 잘 나오니까. 이렇게, 이렇게, 아이, 저거 찍혀. 어, analysis. A N A L Y S I S. 이게 명사형이고, 이건 분석하다는 동사형이고, 수백만 장의 이미지들을 분석을 할 능력이 있고, 그들의 어떤 corresponding한 어, descriptions 하면 좀 어려운, 우리나라 말도 상응하다라는 말을 잘 안 쓰는데, 그죠? 상응하는 어떤 설명들을 분석할 능력을 갖고 있다. 네. 그에 상응한다는 얘기는 수백만 장의 사진들을 분석을 하고 또 그 수백만 개의 설명, 그에 상 따르는 설명까지도 할 수 있는 애들이다 이런 거죠. 그냥 단순 모집이 아니라는 거죠, 수집이. 해서 얘네들이 이것이 결국은 이런 능력이죠. 이런 능력이. 그러니까 this는 이렇게 할 수 있는 능력이니까 앞문장을 말하는 거죠. 앞문장의 내용이고 그들에게 어떤 예술 작품들을 창출할 수 있도록 허락하죠. 이거 목적격 보어로 to부정사 쓰는 거죠. allow니까. 네. 중요한 건 이제 또 시간이죠. 짧은 시간 내에 또 뭐에 준해서 어, 제공된 어떤 지도, 가이드, instruction에 의해서 명령어죠, 명령어. 게다가 이 에이아이 프로그램들은 어, 어떤 양식들도 섞을 수가 있는데 양식들, 자, 어떤 양식인지 볼게요. 기존에 존재하는 existing, 존재하는 이미지의 그런 양식들도 섞을 수 있다.
뭐에 따라서, upon 하면 뭐뭐에 따라서, 요청에 따라서. 자, 좀, 좀 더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서 네가 어, 섞을 수 있는 거야. 뭐를? 사진 한 장을, 무슨 사진? 어, 고양이 사진 한 장을 어, 누구랑? Joanne Vermeer girl with a pearl earring과 이미지를 섞을 수가 있대. 그럼 이렇게 오른쪽에 보면은 요하네스 페르메이르 진주귀걸이 한 소녀와 혼합할 수 있다. 이러한 두 개의 이미지가 갖게 되는 건 몇 개의 차별성을 갖게 된다. A few differences. 그러나 전반적인 디자인, 눈, 그리고 어, 머리 위에 두른 scarf 같은 것들은 이게 동사죠. 분명히 기반을 두고 있다. 어, 페르메이르의 그림에. 해서 뭐 학교 책엔 사진이 있을 거예요. 간단한 이러한 요청조차도 충분하다. 뭐를 만들어내는데? 이러한 복잡한 세부적인 이미지들을 어, 만들어내는데 충분합니다. 라고 합니다. 그 챗 지피티를 좀 써봤는지는 모르겠는데 학습할 때도 되게 중요하고 도움 많이 되고요. 그 각 최근에 이제 제가 포럼 제 궁금해서 갔다 온 적이 있거든요. 근데 실제로 각 분야에서 그 박사과정 또는 박사 학위를 딴 사람들 지식을 갖고 있대. 예를 들어서 뭐 영문학 그러면 영문학 박사들이 나한테 지도를 해주는 정도의 지식을 전달해 주는 거지. 어. 그러니까 사실은 안 쓸 필요는 없죠. 공부할 때 많이 도움이 되니까 질문 같은 거 많이 해도. 근데 유연하게 대답을 해주니까 얘네들이. 음. 다음 다음 거는 이제 다음 영상.